얘들아, 형 왔다. 니네 사진 촬영의 제일 기본이 뭐라고 생각해? 노출? 노출이 뭐야? 노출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 바바리맨 노출? 방사능에 노출됐을 때 그 노출? 하, 진짜 수준 미달이다. 자, 노출. 영어로는 exposure. 사진의 경우엔 빛에 노출됐다고 얘기하는 거겠지. 우리가 사물을 볼 때 어떻게 봐? 초음파로 봐? 너 박쥐야? 아니지. 너 똥 쌀 때 화장실에서 문 닫고 불 끄면 어때? 아무것도 안 보이지. 빛이 없으면 우린 그냥 장님이야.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사물은 빛에 반사되고 있는 모습이란 거지. 뭔가 과학적 접근을 떠나서 사진으로 봤을 때 졸라 철학적이지 않냐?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이 빛이다. 카메라는 우리의 눈과 비슷해. 비슷한데 수동적이라 우리가 컨트롤을 해줘야 제대로 볼 수 있단 말이야. 그 수동의 눈을 우리가 조작하면서 밝게도 어둡게도 볼 수 있고, 또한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사물의 움직임도 볼 수 있어. 눈은 일 분 일 초도 안 쉬고 모든 순간을 기억하잖아. 그래서 뇌는 움직이는 몇 초의 장면을 기억하거든. 멈춰진 장면을 기억하진 못해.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시월 사일 열 시 사 분 사 초 그 순간, 그 멈춰진 그 순간만을 기억할 수는 없는데, 이런 시간의 흐름을 기억하는 것을 사진학에선 영상이라 이야기하고, 그 움직이는 순간의 그 찰나, 그 찰나를 기억하는 것이 사진이란 것이야. 사진 한 장이 여러 개 모이면 동영상이 만들어지는데, 눈은 이 한 컷 한 컷, 즉 프레임 수가 졸라 많아서 움직이는 모든 사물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배울 이 동영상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야. 그럼 그 프레임, 프레임은 셔터 스피드라는 기능으로 보고 싶은 사물의 그 순간을 잡아낼 수가 있어. 이게 사진의 진짜 매력 아니겠어? 너가 기억하고 싶은 그 순간을 평생 영구적으로 가질 수 있잖아. 하지만 단점도 있어. 우리의 눈은 졸라 어두운 암호부터 졸라 밝은 영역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데, 카메라는 아직까지 우리 눈으로 보는 영역, 즉 다이나믹 레인지가 좁다라는 거야. 이 말은 즉슨 눈은 한시도 쉬지 않고 동공을 확장 축소하면서 뇌가 인식할 수 있는 그 최대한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제공하는데, 카메라는 다이나믹 레인지를 위한 동공, 즉 조리개가 사진 한 장을 위해서 여러 번 움직일 수 없다는 거지. 자, 그럼 빛이 사물에 반사가 돼서 동공이 확대 축소하면서 보여질 수 있는 최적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만든다고 했잖아. 그럼 눈으로 받아들인 그 빛들을 전자신호로 바꿔서 이 뇌로, 뇌로 보내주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것이 뇌에서 만들어진 결과물이겠지. 그럼 뇌는 카메라에 비유했을 때 필름 또는 씨씨디가 될 거야. 이걸로써 너는 단 일 분 만에 카메라 메커니즘을 완벽하게 배운 거야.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 형이 이야기해줄 내용은 가장 기초적이면서 족밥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그 노출, 그 노출 이야기야.
카메라 노출은 셔터 스피드, 조리개, 아이에스오 이 세 놈이 조화를 이루어야지 너가 원하는 적절한 노출을 만들 수가 있어. 이 세 가지를 노출의 삼 요소라고 해. 앞서 말한 프레임은 셔터 스피드, 동공은 조리개, 뇌는 필름, 즉 아이에스오가 되겠지. 카메라에서 이 세 가지를 조화롭게 다뤄야지 너가 원하는 적정 노출이 나온다고 말했잖아. 뭔가 중심축이 있어야 이 조화롭게 다루던가 말던가 빛을 빼던가 더하던가 하면서 그렇게 사진하는 새끼들이 맨날 말하는 그 적정 노출을 만들 수 있잖아. 그 중심축은 형이 바로 전에 다뤘던 비디이 영상을 보면 도움이 될 거야. 영상 걸어둘 테니까 그거 먼저 보고 와. 그럼 이번 영상을 이해하기에 많이 도움이 될 거야. 기다릴게. 자, 보고 왔으면 노출의 삼 요소 중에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정해야 되는 게 필름이야. 필름은 우리의 뇌처럼 졸라 센시티브해. 뭔 말이냐? 예민하단 거지. 사진에선 민감도, 감도라고 얘기해. 벌써 단어부터 졸라 어렵지 않냐? 그냥 빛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냐 이런 말인데, 다르게 풀면 렌즈에 통해 들어온 상이 얼마나 빠른 시간에 필름에 맺히게 하냐라는 건데, 예를 들어 너가 찍고 싶은 나무가 있어. 너가 가지고 있는 필름이 아이에스오 백이라는 거야. 이 아이에스오 백 필름에서 이 나무를 받아들이려면 일 초 정도 시간이 걸려야 상을 다 흡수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아이에스오 이백의 필름을 사용하면 아이에스오 백에서 걸렸던 일 초의 시간을 단 영 점 오 초의 시간만으로도 아이에스오 백으로 촬영했던 결과물과 똑같은 노출의 결과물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럼 높은 아이에스오를 사용해서 촬영을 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 필름이 빛을 빨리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그에 따른 다른 특성을 가져오게 되는데, 흔히들 너네들이 많이 들은 노이즈라고 하지. 노이즈는 안 좋은 거잖아, 그지? 아니야, 꼭 그렇지만은 않아. 이 노이즈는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어. 예를 들어 거친 운동 경기나 급박한 상황, 뭐 전쟁이나 화재 상황, 그 정도 되겠지. 이런 상황에서 높은 아이에스오를 사용하면 보여지는 이로 하여금 그 현장을 더욱더 강렬하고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겠지? 그럼 전문가들이 대체적으로 하는 아이에스오 세팅은 몇일까? 궁금하지 않아? 상업사진을 예로 들게. 상업사진에서는 아이에스오 백이나 이백으로 세팅하고 촬영을 많이 하고 있어. 사진은 예술의 영역이잖아? 포토그래퍼의 주관적인 영역이 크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라고 단정 지을 순 없어. 내가 말하는 건 상업사진이고, 상업사진은 사진의 퀄리티가 가장 좋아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사진의 입자가 부드러운 걸 선호하는 거지. 만약에 빛이 너무 부족하다면 진짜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높여도 아이에스오 팔백으로 보고 그 이상 가면 조명을 쓰겠지. 그거 안 쓰면 병신이야. 자, 그럼 아까 예를 들은 아이에스오 백으로 빛이 일 초에 걸쳐 들어와 상이 필름에 맺히게 만들어 놓았단 말이야. 그럼 그 빛이 필름에 딱 일 초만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야겠지. 그런 기능이 없으면 그냥 주구장창 계속 빛이 필름에 들어올 거 아니야. 그 기능을 셔터 스피드가 맡고 있어. 얘는 필름 앞에 딱 붙어 있거든. 얘 이름이 셔터야. Full name은 셔터 커튼. 외국에서 만들어졌으니까 성이 커튼, 이름이 셔터.
너가 촬영할 때 카메라 버튼을 누르지. 그 버튼 이름이 뭐야? 셔터. 맞아, 셔터. 둘이 같은 거야. 이 새끼는 너가 셔터를 누르기 전까지 일을 안 해. 계속 닫혀 있어. 그러다가 너가 셔터를 누르면 너가 얘한테 명령한 빛 들어오는 시간, 그 시간만 딱 열었다가 닫혀. 개꿀보직이야. 셔터 스피드는 빛이 들어오는 시간을 정해준다고 했는데, 그럼 여기서 너네처럼 빡대가리는 어? 가능하면 빠른 셔터 스피드로 세팅하면 좋겠네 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필름의 아이에스오와 마찬가지로 셔터 스피드를 개방하면 할수록 그에 따른 다른 특성들을 가져와. 예를 들어 셔터 스피드를 많이 개방하면 사물의 궤적을 나타낼 수 있고, 촬영한 사진의 공간에서 아예 사물을 없애버릴 수도 있어. 또한 적게 개방하면 개방할수록 사물의 움직임을 빠르게 잡아줄 수도 있겠지. 이 특성들을 어떻게 다루냐는 전적으로 포토그래퍼의 의도에 달려있어. 포토그래퍼들이 쓰는 셔터 스피드의 설정값이 궁금하지 않아? Handheld 기준으로 그냥 손으로 잡고 찍는 거라는 거야. 너가 사용하는 렌즈의 focal length 곱하기 이 이상의 셔터 스피드 값으로 촬영을 해야 촬영한 이미지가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포토그래퍼들은 그 값보다 셔터 스피드를 더 확보하겠지. 안전해야 하니까. 그럼 focal length, 씨발, 이 focal length는 뭐냐? 초점거리라고 하는데 설명하면 한 분량이니까 너가 사용하는 렌즈 있잖아. 뭐 오십 밀리미터, 이사칠공, 칠공이백, 여기서 나오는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가 초점거리를 말하는 거고, 만약에 너가 이사칠공에서 이십사 밀리미터를 썼을 때 셔터 스피드는 최소 이십사 곱하기 이, 사십팔이겠지? 사십팔분의 일 초, 사십팔분의 일 초는 없으니까 오십분의 일 초, 칠십 밀리미터는 칠십 곱하기 이, 백사십분의 일 일 초인데 백사십, 이것도 셔터 스피드에 없으니까 백육십분의 일 초, 그 이상으로 촬영하면 된다라는 뜻이야. 그럼 우리는 필름 감도로 상이 필름에 맺히는 시간을 알았고, 그 시간을 셔터 스피드가 컨트롤해서 특정 시간만큼 빛을 줄 수 있게 됐어. 그런데 말이야, 예를 들어 아까 아이에스오 백에 일 초의 시간을 필름에 줘야 적정 노출이 나온다고 했잖아. 그런데 어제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똑같은 일 초를 주어도 어둡게 나오고, 오늘은 저번에 일 초로 찍었던 날보다 햇빛이 너무너무 좋아서 같은 일 초를 줘도 엄청 밝게 나오는 거야. 이 촬영 환경에 따라 카메라에 들어오는 빛의 양도 달라지는 게 당연한 거야. 태양빛의 양은 하루하루가 다르기 때문에 이 빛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한 거야. 이 빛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조리개란 거지. 조리개는 바늘구멍만하게 생겨서 카메라가 받는 빛의 양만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게 초점을 잡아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 옛날에는 이 조리개가 빛을 이용해서 상을 맺히게 하는 초점 역할까지 하긴 했는데, 이건 렌즈가 개발되기 이전의 이야기고, 현대에 와서는 조리개는 광량 조절 역할, 렌즈는 초점의 역할을 하고 있어. 아까 아이에스오를 낮추거나 높이면서 이미지를 거칠고 부드럽게 만드는 질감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고, 셔터 스피드는 사물의 궤적을 나타낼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고, 그럼 조리개도 왠지 얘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지 않니? 오, 빡대가리 나냐? 맞아. 조리개는 심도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구멍이 많이 열리면 열릴수록 너가 잡은 초점 위치로부터 심도가 얕아지고, 구멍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심도가 깊어져. 또 어려운 단어 나왔지? 심도. 영어로는 depth of field, full name은 피사계 심도. 심도는 너가 잡은 초점으로부터 앞뒤로 어느 정도 뚜렷하게 보여지느냐를 말해. 좀 더 깊게 들어가면 X, Y, Z 초점축으로 카메라와 수평되는 X 또는 Y축을 포함한 모든 Z면이 맞고, 그 면에 앞 삼분의 일, 뒤 삼분의 이가 맞는다, 뭐 이런 건데, 이건 뭐 나중에 형이 다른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설명해 주던가 할게. 지금 말한 X, Y, Z축은 기억에서 그냥 지워버려. 졸라 어렵잖아. 어? 그지? 그럼 심도는 사진에서 무슨 역할을 하냐? 심도를 얕게 함으로써 너는 나타내고자 하는 주제를 더욱더 강조할 수 있어. 사진을 예로 보자. 자, 이 사진은 같은 환경에서 각각 조리개 에프 이, 에프 십육으로 촬영한 이미지야. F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심도는 얕아지고 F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심도가 깊어진다고 말해. 심도가 얕으면 사진의 시선이 분산되지 않고 보여주고자 하는 피사체를 부각시킬 수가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만, 그만큼 포커스를 맞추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 반면에 깊은 심도로 촬영한 이미지는 주변 환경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단일 대상으로 한 촬영으로는 부적합할 수도 있어. 깊은 심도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예로는 풍경 사진이 아닐까 싶어. 아름다운 풍경이라는 것이 나무, 풀, 돌, 모래 등과 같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이 사진 한 장에 다 담기면 좋겠지. 이것 또한 포토그래퍼의 주관적인 의도이기 때문에 상황별로 어떤 심도를 사용한다라는 그런 국한된 답은 없다라는 점 인지하도록. 아, 아, 그 심도는 조리개 말고도 다른 방법으로 만들 수 있어. 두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하고 댓글도 좀 써, 씨발. 그럼 알려줄게. 씨발 왜 안 봐 이런 유익한 정보를. 자, 오늘은 노출의 삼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세 가지를 배운 너는 사진 촬영을 이제 할 수 있게 되었어. 하지만 그냥 무작정 졸라 사진을 찍고 한 장 건진다는 마인드로 좋은 사진을 만들 순 없어. 내가 말한 기능들의 특성들을 조합해서 너만의 색깔 그리고 너만의 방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야 그게 진짜 너의 사진이고 예술이 되는 거야. 처음에는 너가 인상 깊게 봤던 사진들을 따라 촬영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이상을 나아가기에는 힘들겠지. 카피캣인데. 촬영을 하면서 또한 연습을 하면서 조금씩 너가 만들고자 하는 너의 철학이 담긴 이야기를 촬영을 하면서 또한 연습을 하면서 조금씩 너가 만들고자 하는 너의 철학이 담긴 이야기를 가슴속 깊이 생각해 보길 바란다. 가라.